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중심이 같고 반지름의 길이가 1, 2, 3, 4인 5개의 원이 있습니다. 이 5개의 원을 경계로 하여 안에서부터 5개의 영역 A, B, C, D, E로 나누고 서로 다른 세 가지 색의 물감을 칠하여 색칠된 문양을 만들려고 한다. <clears throat> 각 영역에는 한 가지 색으로만 칠하고 이웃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한다. 세 가지 색의 물감은 각각 10통 이하만 사용할 수 있고, 세 가지 색의 물감은 각각 10통 이하만 쓸 수 있고요. 한 통으로는 A 영역만큼만 칠할 수 있다고 합니다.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색칠된 문양의 개수는 하고 물었습니다. 자, 이 문제는요. 일단 질문한 사람이라면 문제의 뜻을 정확히 파악할 때까지 읽어보셔야 되고요. 그리고 우연히 이 문제 동영상을 보게 된 학생이라면 마찬가지로 문제 뜻을 스스로 이해할 때까지는 풀이 과정을 보지 마세요. 문제 뜻을 이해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그리고 저기 해설지에 여러 가지 풀이, 해설지에 두 가지 풀이가 나와 있었는데요. 해설지 풀이는 물론 좋은 풀이죠. 그런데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인지 고민하고 생각하는 그 과정에서 문제 해결력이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 해설지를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셔야 돼요. 왜냐하면 선생님도 <laughs> 이거 문제 꽤 많이 고민했거든요. 이 문제 꽤 많이 고민했어요. 어떻게 좀 쉽게 풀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자, 그럼 이제 하나씩 알아보도록 합시다. 하나씩 알아보도록 합시다. 자, 예를 들어서 빨강색, 노랑색, 파랑색이 있다면 각각 10통씩 있다고 했어요. 그런데 한 통으로는 A 영역만큼 칠할 수 있다고 했는데요. 잘 보시면 반지름의 길이가 1, 2, 3, 4, 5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반지름의 길이가 1, 2, 3, 4, 5예요. 그러면 A의 면적은 파이고요. B의 면적은요. 원 넓이는 4파이인데 테두리 부분이 B거든요. 그래서 4파이에서 파이를 빼면 3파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. 자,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됩니다. 이해가 안 된다고요? 그럼 선생님 더 이상 설명 못 해줘요. 애기도 아니고요. 그래서 C 테두리 면적은 5파이고요. D 테두리 면적은 7파이고요. E 테두리, 여기 말하는 겁니다. E 테두리 면적은 9파이예요. 그런데 얘들아, 한 통으로는 요만큼 칠할 수 있다 그랬어요. 요만큼, 파이만큼 칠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웃한 영역은 <clears throat> 모두 다른 색깔을 칠해야 되고요. 그리고 E는 졸라게 작은데 E는 졸라게 커요. 아, 미안합니다. 웃자고 하는 건데 웃기진 않네요. <laughs> E는 9파이입니다. 9파이.
그리고 뭐 여기에다가 빨간색을 칠했다면, B에는 빨간색을 칠할 수 없지만 C에는 또 빨간색을 칠할 수 있어요. 그쵸? 그러면 BD도 같을 수가 있고요. BD도 같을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2가 부담스럽죠? 2랑 같을 수가 있을까요? 그래서 그런 걸 어떻게 생각해요? 라고 할 수가 있죠. 근데 선생님처럼 평범한 사람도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생각 못할 게 뭐가 있습니까? 그래서 요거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고민해 주기를 부탁드리고요. 선생님은 이렇게 풀고 싶어요. 어떻게 풀 거냐면 선생님은 2가 제일 눈에 띄었거든요. 2. 자, 2에다가 색칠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2에다 색칠하는 방법은. 근데 2가 9파이기 때문에 한 통이 남아요. 그쵸? 그 한 통을 칠한다면 A에 칠할 수가 있겠죠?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풀 겁니다. 2에다 칠하는 방법이 세 가지인데 2에다가 칠하고 나면 이 한 통을 A에 칠할 수도 있고 또는 안 칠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. 2에서 칠한 색을 A에 칠한 경우와 2에서 칠한 색을 A에 안 칠하는 경우. 너무 깔끔한 것 같아요. 선생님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. 그러면 2에 칠한 색을 A에 칠한 경우에는 같은 색을 칠할 거니까, 자, 2에다가 우리 보라색을 칠했다고, 아, 보라색 없잖아. <laughs> 2에다가 빨강색을 칠했다고 합시다. 세 가지 중에 빨강색을 칠했어요. 그리고 A에다가도 빨강색을 칠했습니다. 그럼 이제 남은 영역 BCD만 칠하면 되죠? 근데 봐봐. BCD를 칠해야 되는데 색깔은 두 개밖에 없고요. 그리고 BD는 같은 색을 칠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BD 칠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C는 한 가지가 되겠죠. BD에 칠한 색 빼고 칠하면 되니까. 또는 더하기입니다. 또는 A를 안 칠할 거야, 친구들. 뭐를? 2에서 칠한 색을 A에 안 칠할 거야. 그러면 이제 A, B, C, D를 몇 가지 색으로, 빨간색 칠했으니까 노란색하고 파란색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으로 칠할 거예요. 그러면 A하고 C를 같은 색을 칠해야 되고 B하고 D를 같은 색을 칠해야만 하겠죠.
그쵸? 그쵸? B, C, D에는 빨간색을 칠할 수 없잖아. 그래서 A하고 C를 같은 색으로 칠할 거고요. A하고 안 보여. A하고 C를 같은 색으로 칠할 거고요. B하고 D를 같은 색을 칠할 거예요. 그러면 A하고 C의 색칠을 정하는 방법 두 가지. 그리고 BD 정하는 방법이 한 가지. 그래서 E를 칠하고 나서 나머지를 칠하는 경우가 모두 네 가지가 있습니다. 따라서 답은 3 곱하기 4. 2 칠하는 법. 자, 요 4는 뭐죠? 나머지 A, B, C, D, A, B, C, D 칠하는 법이 네 가지. 그래서 답은 12가지가 되겠습니다. 잔소리가 좀 있었네요, 이번 동영상에는.